안녕하십니까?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스포츠 명당입니다. 돌아오는 12월 29일 칼리아리와 인터밀란 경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12월 29일 칼리아리와 인터밀란의 경기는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흥미로운 맞대결이 될 것입니다. 두 팀은 현재 리그에서 매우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강등권 탈출을 목표로 하는 칼리아리와 리그 우승을 노리는 인터밀란 사이의 격차가 뚜렷한 경기가 될 것입니다. 칼리아리는 홈 경기에서 반드시 승점을 확보해야 하는 상황이고, 인터밀란은 상위권 경쟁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칼리아리는 2024-2025 시즌에서 세리에 A 중하위권에 위치하며 강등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알레시오 디오니 감독의 지휘 아래 디펜시브 축구를 추구하지만 공격에서의 창의성 부족과 수비 집중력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칼리아리는 세트피스와 빠른 역습을 주요 공격 방식으로 활용하지만 전반적으로 경기 흐름을 지배하는 능력이 부족하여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는 대부분 어려운 상황입니다. 칼리아리는 단조로운 공격 전개로 평가받고 있으며 주로 롱볼이나 세트피스를 통해 공격을 전개합니다. 레오나르도 파로리와 사미르 아무가 상대 수비 라인을 뚫으려 하지만 그들의 공격적인 전개 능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칼리아리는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기 어려워 경기 후반에 집중력이 떨어지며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칼리아리의 수비는 비교적 조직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중앙 수비수인 아르튀르 판다와 호르헤 로페즈는 공격 전개를 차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속공에 취약하고 빠른 선수들에게 뚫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칼리아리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자주 실점을 허용하며 이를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터 밀란은 2024-2025 시즌 세리에 A에서 우승 경쟁을 펼치는 팀으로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몬 인자기 감독의 지휘 아래 공격적인 전술과 빠른 패스 전개를 기반으로 한 플레이 스타일을 선호하며 유럽 대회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경기에서 공격력과 수비력 모두 강한 모습을 보이며 경기 운영에서도 효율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터 밀란은 칼리아리와 같은 중하위권 팀과의 대결에서 상위권 팀으로서 승점 3점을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경기입니다. 인터 밀란은 로멜루 루카쿠, 에딘 제코와 같은 강력한 공격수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마르코스 아우키어와 니콜라스 바렐라가 중원에서의 전개를 담당합니다. 특히 루카쿠는 공중볼에서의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세트피스와 롱볼을 통한 득점 기회에서도 큰 위협을 줍니다. 인터 밀란은 빠른 패스와 공격적인 전개로 상대 수비를 뚫고 다양한 방식으로 득점을 기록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인터 밀란은 칼리아리와의 대결에서 공격력과 수비 안정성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칼리아리의 수비 불안을 잘 활용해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터 밀란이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칼리아리의 수비 문제를 잘 활용하고 다양한 공격 전개로 여유있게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상으로 12월 29일 칼리아리 인터밀란 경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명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